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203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5권 5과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7장 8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구호 외치고 시작할까요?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금 계속 예수님의 동생들과 예수님의 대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동생들한테 너희들은 예루살렘 가도 돼. 근데 나는 좀 세상이 나를 미워하거든. 너희들은 미워하지 않는데. 세상이 나를 미워하는 이유가 뭐냐? 세상에서 하는 짓들이 악하다고 내가 증언하기 때문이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대목이 지난 시간에 얘기해요. 계속 이어집니다. 들어보세요.
You go to the festival. I am not going up to this festival, because my time has not yet fully come. After he had said this, he stayed in Galilee.
아주 짧죠? 자, 봅시다.
You go to the festival.
너희들은 you go to the festival. 너희들은 페스티벌에 가라.
I am not going up
I'm not going up. 나는 올라가지 않을 거야. 이게요, going up to this festival 그랬으면은 이걸 보통 중학교 문법 시간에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그래서 현재 진행형이 뭐예요?
to this festival.
지금 현재 눈앞에 진행되고 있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배우지만은 실제로 쓰일 때는 미래에 일어날 일을 얘기할 때 현재 진행을 잘 써요. 미래에 일어날 일을 얘기할 때. 미래를 나타낼 때 보통 많이 쓰는 게 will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진행형도 쓴다니까. 진행형. 그래서 I will not go up to this festival 이렇게 하기도 하고 I'm not going up. 그런데 진행형을 쓰면은 이 미래가 좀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보통 근접 미래라고 그러지. 근접 미래. 뭐 예를 들면은 I'm leaving tomorrow. 나는 내일 떠나. 근데 I will leave tomorrow 하고는 조금 느낌이 달라요. 그죠? 느낌이 달라. 예를 들면 뭐 나는 내일 떠날 거야 하는 사람을 붙들고 좀 말려보자. 그러면은 well, I will leave tomorrow. 근데 가지마, don't go, stay here. 이렇게 하면은 그 사람 말 잘하면은 주저앉을 것 같아. 근데 이 사람이 I'm leaving tomorrow. 나는 내일 떠나. 현재 진행형을 쓰고 있어. 이건 말려도 좀 안 될 것 같잖아요.
느낌이 와요? 그보다 더 세게 미래를 확실하게 얘기해보자. I leave tomorrow. 나는 내일 떠나. 이거는 무슨 소리를 해도 변경할 수가 없는 현재 기본형을 쓰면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미래를 나타낼 때도 그렇게 급수가 조금 다르다. 이거는 I'm not going up to this festival. 이 페스티벌은 나는 안 올라갈 거야. 미래를 나타냅니다.
Because
Because 왜냐하면
my time has not
my time has not 그랬으니까 뭐라고 나올지 짐작이 돼요? Has not yet come 이러고 나올 것 같죠? 아직 오지 않았다. 봅시다.
yet fully come.
아, yet fully, fully가 들어갔어. Fully. 완전히, 완전히 오지를 않았어. 시간이 거의 왔는데 has not yet 아직도 fully come 완전히 오지를 않았어. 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참 예수님이 여러 가지 예문을 지금 해주시거든. My time has not yet fully come. 아직도 완전히 오지는 않았어. 조금 오기는 왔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이때가 지금 날짜 계산을 해보면은 이 장막절이 10월 중순이니까 예수님이 그 다음 유월절에 그때에 안식일 되기 전에 처형을 당하셨거든. 그러니까 6개월 전이에요. 6개월 전. 6개월쯤 남았어요. 그때가 6개월 뒤가 예수님의 때야. 예수님의 때. 그러니까 거의 왔는데 아직 완전히 온 거는 아니다. 그래서 난 이번에는 안 올라간다. 이 올라간다는 up이라는 말도 예루살렘 쪽으로 가는 거는 우리도 그러잖아요. 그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오는 기찻길을 상행선 그러잖아. 지방으로 내려가는 거를 하행선 그러고 여기도 똑같아. 예루살렘 쪽으로 가는 거는 어디서 가든지 up이 up. 거기서 빠져나오는 거, 지방으로 가는 건 down이고. 그래서 because my time has not yet fully come. 아직 충분히 오지를 않아서 나는 이번에는 가지 않는다. 충분히 오면 가신다 이거예요.
After he had said this,
After he had said this, 이런 이 말씀을 하신 뒤에 he stayed in Galilee, 갤릴리에 머물러 계셨습니다.
he stayed in Galilee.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동생들은 가고 예수님은 남아 계시고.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여기 현재완료 has not yet fully come, 현재 완료를 다시 한번 봅시다. 이게 1월 1일부터 공부하신 분들은 내가 몇 차례 설명을 드려서 잘 아시는데 중간에 편입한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현재 완료가 have 다음에 과거분사가 나오죠. 이게 보통 이제 학교 문법 시간에는 현재 완료의 네 가지 용법, 그래서 완료 결과 계속 경험 그러고 막 거기에 쓰이는 부사 뭐라고 막 외우고 시험에 나고 막 그러는데, 나도 옛날에 그렇게 공부했는데 나중에 실제로 영어를 쓰다 보니까 그게 아니야. 그 왜 이래? 그리고 원리를 공부해 봤더니, 원리를 살펴보니까 아주 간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문법을 보면은요, 항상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은 미국 사람들도 이 문법을 알까? 이걸 좀 생각을 해봐야 돼. 아, 이렇게 복잡한 거를 미국 사람들은 어떻게 영어를 쓰는 거지? 미국 사람들은 몰라요. 이 간단하게 미국 사람들 머릿속에 딱 들어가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문법을 딱 보니까 이거예요. have 그러면은 가지고 있다야. 뭘 하든지 가지고 있는 거를 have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과거분사는 과거분사의 상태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알고 있는 거야, 머릿속에. 오케이? 그래서 he has just left. 그 사람은 가지고 있어요. 뭐를? left. 떠난 상태를 가지고 있어요. 방금 떠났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없다. 그거예요. 방금 떠났어요. 그래서 뭐 이거를 just가 들어가면 완료의 뜻이고 뭐 그러고 별의별 거 막 외우잖아. 다 쓸데없는 소리고. 그래서 난 옛날에 그 학교에서 배웠을 때 이 just라는 것이 현재 완료에만 쓰는 건지 알았거든. 근데 has 빼고 he just left. He just left 그래도 돼요. 그 사람 금방 떠났어요. 근데 여기서는 뭐가 강조가 된 거야? has가 들어가서 방금 떠나서 여기에 없어요가 강조가 된 거라니까. He has just left. 여기에 없어요가 강조가 된 거야. 이게 옛날에 잘못 배워서 나는 just가 들어가면 꼭 has left라고 현재 완료를 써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안 그래요. 그 다음 He has already bought a new mobile. 그 사람은 이미 새로운 모바일 휴대폰을 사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모터한 상태를 지금 가지고 있다 이거야. He has not eaten dinner yet. 아직 저녁을 먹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먹은 상태가 지금 아니기 때문에 뭐가 내포돼 있다? 그래서 배가 무지 고프다 라는 말이 뒤에 숨어져 있는 거예요. He has not eaten.
근데 이걸 그냥 과거형으로 써가지고 he didn't eat dinner yet. 아직 저녁을 먹지 않았어요. But he was not angry. He was not hungry. 그냥 그렇게 할 수 있다니까. 저녁을 안 먹었는데 배는 안 고팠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여기서 he has not eaten dinner yet, but he is not hungry라고 그러진 못한다. 왜냐하면 현재 상태를 지금 말하고 있기 때문에. 오케이? 현재 완료라는 게 그거예요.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 <clears throat> 나는 뭔 소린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이 혹시 계시면 그냥 넘어가요. 넘어가. 넘어가도 그냥 사는데 지장 없어요. Because my time has not yet fully come. 만약에 내 때가 아직 완전히 오지 않았어. 이렇게 왜냐하면 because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다시 한번 물 흐르듯이 가봅시다.
You go to the festival.
너희들은 페스티벌에 가라.
I am not going up
나는 안 간다.
to this festival
이 페스티벌에는 안 가.
because my time has not
왜냐하면 내 때가 완전히 오지를 않았거든.
yet fully come. After he had said this,
이 말을 하신 뒤에 he stayed in Galilee, 갤릴리에 그냥 머무셨습니다.
he stayed in Galilee.
아주 쉽지요? 자, 그러면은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고 흘러가는 대로 들어보세요.
You go to the festival. I am not going up to this festival because my time has not yet fully come.
자, 다시 한번.
You go to the festival. I am not going up to this festival because my time has not yet fully come. After he had said this, he stayed in Galilee.
자, 이번에는 따라 해볼까요? 원어민 발음과 똑같이 해보세요.
You go to the festival. I am not going up to this festival because my time has not yet fully come. After he had said this, he stayed in Galilee.
자, 한 번 더.
You go to the festival. I am not going up to this festival because my time has not yet fully come. After he had said this, he stayed in Galilee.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You go to the festival. I'm not going up to this festival because my time has not yet fully come. After he had said this, he stayed in Galilee. 한 번 더. You go to the festival. I'm not going up to this festival because my time has not yet fully come. After he had said this, he stayed in Galilee. 자, 이번에는 글씨 보지 말고 한쪽으로는 들으면서 똑같이 말해보세요. Shadowing.
You go to the festival. I am not going up to this festival because my time has not yet fully come. After he had said this, he stayed in Galilee.
자, 한 번 더.
You go to the festival. I am not going up to this festival because my time has not yet fully come. After he had said this, he stayed in Galilee.
자, 그러면 writing 꼼꼼하게 다 하시고, 그 다음에 까먹기 전에 좋아요, 엄지척 누르시고, 구독 중이 아니신 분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또 공유를 눌러서 동네방네 전 세계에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10분 낭송 꼭 챙겨서 하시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After this, Jesus went around in Galilee. He did not want to go about in Judea because the Jewish leaders there were looking for a way to kill him. But when the Jewish festival of Tabernacles was near, Jesus' brothers said to him, "Leave Galilee and go to Judea, so that your disciples there may see the works you do. No one who wants to become a public figure acts in secret. Since you are doing these things, show yourself to the world." For even his own brothers did not believe in him. Therefore Jesus told them, "My time is not yet here. For you any time will do. The world cannot hate you, but it hates me, because I testify that its works are evil. You go to the festival. I am not going up to this festival, because my time has not yet fully come. After he had said this, he stayed in Galilee.